안녕하세요. 김예슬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배영 동작을 위해 필요한 롤링에 대한 영상입니다. 롤링이란 단어 들어보셨죠? 어깨와 몸통의 움직임을 통해 조금 더 효율적인 수영을 할 수 있게 되는데, 배영에서도 롤링을 이용한 수영을 하다 보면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수영이 가능합니다. 그럼 영상 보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볼 연습은 발차기를 이용하여 몸의 롤링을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양손은 다리 옆에 자연스럽게 붙여주시고 발차기와 몸통을 회전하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때 머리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신경 쓰며 연습해 주셔야 합니다. 발차기는 꾸준히 차주면서 몸의 움직임을 천천히 생각하고 어깨와 몸의 롤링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어깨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몸통과 발차기도 함께 돌아가면서 동작이 부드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발차기도 함께 옆으로 돌아가면서 차주시면 되는데 너무 과하게 돌아가 머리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적당한 동작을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몸이 곧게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시고 몸이 옆으로 돌아갈 때 어깨가 물 밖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신경 쓰며 연습해 주세요. 이번에는 머리 위쪽으로 양쪽 팔을 모아 유선형 자세를 만들고 발차기를 하며 천천히 몸을 돌려 발차기와 몸의 움직임을 통해 자세를 상황에 맞게 컨트롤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호흡을 잘 해주셔야 편안하게 연습에 집중하실 수 있으니 물속에 들어가면서 천천히 코로 숨을 뱉으며 연습해주세요. 발차기는 꾸준하게 차주시고 천천히 몸을 돌려 발차기하며 앞으로 곧게 나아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몸통이 천천히 돌아가면서 다리도 동일하게 돌아가며 발차기 해줍니다. 천천히 동작을 해주시고 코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호흡 조절과 앞으로 곧게 나아갈 수 있게 중심을 잘 잡아주는 것 잊지 마세요. 이번엔 양쪽 팔의 위치를 잡고 발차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출발하여 한쪽 팔은 머리 위에 두시고 반대쪽 팔은 다리 옆에 둡니다. 이때 머리 위에 있는 팔 쪽 어깨는 물속에 잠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다리 옆에 있는 팔 쪽 어깨는 물 밖으로 나와 발차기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몸통도 옆으로 함께 돌아가 있는 상태여야 하며 발차기도 몸통의 방향과 동일하게 돌아가서 발차기를 차주시면 됩니다. 단 머리는 하늘을 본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몸은 곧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동작을 유지하여 약 여덟 번에서 열 번의 발차기를 해주시고 팔을 돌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동작을 유지하여 발차기 해줍니다.
이 동작도 머리와 몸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곧게 나아갈 수 있도록 신경 쓰며 동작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연습들을 통해 배영 콤비 동작을 하실 때 적당한 롤링의 위치나 느낌들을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팔 위치를 조금 다르게 하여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 동작 연습은 팔이 돌아가는 타이밍이나 팔의 위치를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연습입니다. 한쪽 팔을 머리 위로 올려 머리를 받치고 한쪽 팔은 손끝이 하늘을 향하게 하여 동작을 멈추고 발차기를 합니다. 이 위치가 배영 콤비 동작을 하실 때 어깨의 위치가 최대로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동작을 유지하고 발차기를 차주시고 팔을 돌려 양팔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이때 물 밖에 있던 팔을 돌려 물속으로 들어가면 어깨를 함께 누른 상태로 물속에서 반대쪽 팔이 하늘을 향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어깨를 전진하는 방향 쪽으로 최대한 뻗으며 아래쪽으로 눌러 반대쪽 어깨가 수면 위로 올라오기 쉽도록 동작을 유지합니다. 머리 쪽에서 기다리던 팔은 물을 당겨 발 쪽으로 밀어준 후 멈추는 시간 없이 동작을 이어가 팔과 어깨를 들어주며 하늘을 향해 손끝을 뻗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어깨는 물 밖으로 함께 올라와 동작을 유지해야 하며 발차기를 꾸준히 차주며 몸이 최대한 가라앉지 않고 곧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팔 돌리기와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한쪽 팔은 다리 옆에 붙여두고 반대쪽 팔만 돌리면서 연습을 해볼 텐데요. 팔이 한쪽만 움직이다 보니 의식적으로 몸에 롤링을 주셔야 팔이 돌아가지 않는 반대쪽 어깨가 물 밖으로 쉽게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돌아가는 팔은 다리 옆에서 팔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 어깨가 물 밖에 올라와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팔이 물속으로 들어가면 어깨도 함께 눌러주면서 반대쪽 어깨가 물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한쪽 팔이 돌아가지 않고 다리 옆에 기다려주고 있는 상태에서 롤링 동작을 하며 어깨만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중심 잡는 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몸의 중심을 곧게 잡으시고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이 흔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지금 연습에서는 어깨의 움직임과 몸통에 돌아가는 정도를 잘 알고 의식적으로 롤링 동작을 만들며 연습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습을 잘 따라오셨다면 롤링에 대한 이해나 동작이 어느 정도 가능해지셨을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자유형과 배영을 번갈아 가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형과 배영은 팔의 움직임이나 발차기가 방향은 다르지만 리듬이나 롤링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몸의 밸런스나 발차기와 팔의 움직임이 부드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신경 쓰며 자유형과 배영을 번갈아 가며 수영해 보겠습니다. 팔은 세 번 또는 다섯 번 돌리고 방향을 전환하여 종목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팔이 물속에서 물을 밀어주고 밖으로 나올 때 몸이 롤링하며 돌아가게 되는데 이때 완전히 몸을 회전하여 방향을 전환해 줍니다. 부드럽게 동작들이 연결될 수 있도록 천천히 수영하면서 리듬이나 몸의 회전을 생각하고 느끼면서 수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연습들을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어느 정도 몸의 방향 전환이나 몸의 컨트롤이 조금은 더 자유로워지셨을 겁니다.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연습을 통해 멋진 배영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배영 물속 동작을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영 어렵지 않아요. 그럼 즐거운 수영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